지금 저희들이 좀 더 7시 지금 30분이 가까이 돼가고 있는 시점에 지금 소리를 좀 더 확실하게 좀 잡기 위해서 다시 한번 남굴사가 개발한 무소음 무진동 지금 수중 모터를 통해서 지금 물을 이렇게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게 여러분에게 좀 실감 있게 보여주기 위해서 1.5리터 그 피트병에 지금 18m 청암에서 깨끗한 이 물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물을 지금 1.5리터 피병에 지금 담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 그 옆에 작은 또 1.5리터 병에 한 번 더 물을 좀 받아주시죠. 물이 상당히 차갑고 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작업을 했을 때에 강력한 천반이 12m부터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6m 전후의 청암이 강력하게 이게 시추가 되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녹취에서 가장 명확한 소리를 잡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청암입니다. 이 청암에서 지금 물을 지금 여기 5cm 지표상에서 6m까지는 쇠파이프로 되어 있고 그 6m부터 밑에 18m까지는 그 자연 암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암반 상태에서 오는 녹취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5cm 그 공간에 차 있는 아주 깨끗한 물을 저 남굴사가 이번에 개발한 무소음 무진동 수중 모타를 통해서 물을 지금 빼 올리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목사님 이제 그 물이 다 찬 것 같은데 일반 그 애국 시민들에게 그 호스를 좀 빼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모습을 좀 한번 보여주시죠. 자, 물이 지금 여러분 물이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 남굴사가 개발한 그러한 무진동 수중 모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물이 어느 정도 뺀 후에 저희들이 그 깔끔한 소리를 다시 한번 녹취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저 여러분들은 지하 18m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이번에 우리 이창호 목사님께서 그 핀마이크를 이번에 여의도에 가서 아주 어렵게 구한 이 제품을 저희들이 이제 쓰고 있는데, 그 테크노마트에서 쓴 것보다는 성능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 영상을 한 20개 이상 올렸기 때문에 뭐 상당한 그러한 정보 노출이 되어 있지만, 얘들이 지금 우리가 다우징 탐사를 해보면 6개 라인이 그대로 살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 소리는 내가 보니까 멀리서 하는 소리를 지금 이게 핀마이크 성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녹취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국방부가 말하는 그 5cm 이 작은 구멍 속에서 나는 바람 소리인지, 아니면 남굴사가 30년 동안 땅굴의 진실을 이야기하는 땅굴과 관련된 소리인지 명확하게 여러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까지는 그 자연 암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암반 상태에서 오는 녹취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5cm 그 공간에 차 있는 아주 깨끗한 물을 저 남굴사가 이번에 개발한 무소음 무진동 수중 모타를 통해서 물을 지금 빼 올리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목사님, 이제 그 물이 다 찬 것 같은데 일반 그 애국 시민들에게 그 호스를 좀 빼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모습을 좀 한번 보여주시죠. 자, 물이 지금 여러분, 물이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 남굴사가 개발한 그러한 무진동 수중 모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물이 어느 정도 뺀 후에 저희들이 그 깔끔한 소리를 다시 한번 녹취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저 여러분들은 지하 18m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 저희들이 좀 더 7시 지금 30분이 가까이 돼가고 있는 시점에 지금 소리를 좀 더 확실하게 좀 잡기 위해서 다시 한번 남굴사가 개발한 무소음 무진동 지금 수중 모터를 통해서 지금 물을 이렇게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게 여러분에게 좀 실감 있게 보여주기 위해서 1.5리터 그 피트병에 지금 18m 청암에서 깨끗한 이 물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물을 지금 1.5리터 피병에 지금 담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 우리 이창호 목사님께서 핀마이크를 이번에 여의도에 가서 아주 어렵게 구한 이 제품을 저희들이 이제 쓰고 있는데, 그 테크노마트에서 쓴 것보다 목사님 그 옆에 작은 또 1.5리터 병에 한 번 더 물을 좀 받아주시죠. 물이 상당히 차갑고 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작업을 했을 때에 강력한 첨반이 12m부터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6m 전후의 청암이 강력하게 이게 시추가 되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녹취에서 가장 명확한 소리를 잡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청암입니다. 이 청암에서 지금 물을 지금 여기 5cm 지표상에서 6m까지는 쇠파이프로 되어 있고, 그 6m부터 밑에 18m.